오늘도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되어지는 그 삶이 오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27절 말씀의 내용에 보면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28절 말씀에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을 받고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섬기면 너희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러면서 오늘 26절 말씀에 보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듣지 아니하고는 누구에게 달렸느냐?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섭리고 또 우리가 소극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리 자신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을 받고 듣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는데 26절 말씀에는 바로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너희 앞에 두었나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지 아니하고 그 결과는 바로 엄청난 차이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는 천국과 지옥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삶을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유일신의 우리 신앙을 한 우리 기독교지만 많은 종교적인 범위로 이야기를 하면 그 믿음 생활하는 것을 가리켜서 신앙생활이라는 믿음 생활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믿느냐, 어디에 다니느냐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어떤 표현을 해요? 믿음을 지키는 신앙생활. 이 신앙생활이라는 말 그 자체는 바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말할 때에 믿음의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 말씀에 가서 보면 바로 17절로 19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 마지막 19절 말씀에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만이라도 잘 자라게 해달라고 여종에게서 얻은 아들을 말할 때에 하나님은 아니라 내게서 난 자, 바로 약속의 자녀 사라를 통해서 난 자가 바로 내 약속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바로 그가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창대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이 늙었고 사라는 경수가 끝이었습니다. 바로 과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는 수태할 수 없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청소년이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모리아산에 데려와서 번제물로 바치라고 말할 때에 약속의 자녀로 받은 이삭이지만 아브라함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이삭을 데리고 종들과 함께 그를 번제물로 바치러 갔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낼 줄로 믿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과 판단이 적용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 9장에서 말씀하셨듯이 임마누엘로 오신 그 예수님, 그 하나님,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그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근간은 이것이 되어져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임하셨어요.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될 이유가 분명한 거예요. 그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이성과 판단의 합리적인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왜 순종하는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주셨는데 번제물로 바치라고 할 때에 죽은 자 가운데서도 살려낼 줄로 믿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의 판단이 동의를 얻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홍해를 만났고 애굽의 추병이 쫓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모세에게 내게 손에 든 지팡이를 내밀라고 말씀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홍해를 바로 육지를 건너듯이 건너게 해 주셨어요. 여리고성을 만났을 때에도 그들이 방법 같지 않은 방법이었잖아요. 이래 동안 성을 돌고 뭔가 거기에다가 폭약을 장치를 하고 하는 과학적인 방법도 아니고 이성적인 판단도 아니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그 성곽 꼭대기에 마차가 교행하고 다닐 정도로 넓은 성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부인되어지는 거예요. 뭐 앞에? 말씀 앞에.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은 말씀에 의지하라고 고백한 베드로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라도 살려낼 줄로 믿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 그들은 바로 그대로 시행한 것이, 믿음은 바로 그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무엇로 판단하느냐? 우리 스스로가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 있으면 믿음의 삶이에요. 내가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삶이 없다면 신앙인은 그들이 말하는 어떠한 신앙인은 될 줄 몰라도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과 순종의 삶은 없는 거예요. 우리 아까 찬양을 드리면서 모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 말씀을 순종하는 가운데 삶이 이루어지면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아, 하나님의 은혜로다. 주님의 은혜로구나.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왜? 그의 삶의 결과가 말씀의 순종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은혜의 고백이 없으면 그의 삶은 말씀의 순종의 삶이 없었다는 반증이에요. 제가 신앙생활을 청소년 시절에 시작하면서 교회 가면 이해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렇게 신앙인들이 만나면 아니, 믿음으로 하세요. 순종해야 되잖아요. 은혜요. 그러면 그걸 잘 인식이 잘 안 됐고 이게 무슨 말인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신앙생활 하면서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것이 믿음이로구나. 이것이 순종이로구나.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가 언제인가 하면 말씀에 순종할 때예요. 말씀의 순종은 자기가 부인되지 아니하고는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내가 부인되지 않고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 순종의 결과의 삶이 내 삶이 되어질 때에 아, 은혜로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천 가지 만 가지 억만 가지가 주님의 은혜로구나. 하나님 앞에 은혜가 고백되어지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뭔지 아세요? 감사예요. 감사. 감사. 하나님 앞에 내 삶 가운데서 여러분 감사가 넘쳐나야 돼요. 상황이 어떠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삶이, 감사의 고백이 우리는 있어야 돼요. 옥중에서 찬송을 부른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실라와 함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루신 복음인데 내가 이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는구나. 우리나라 초대교회의 최권능 목사라고 권능 목사라고 불러준 최봉석 목사님이 신자참배 거부하다가 감옥에 갔을 때에 청포를 입고 그 푸른 수의를 입고 그가 더덩실 춤을 추면서 그랬다잖아요. 예수님은 홍포를 입고 나는 청포를 입었네. 진정한 감사는 상황이 말하는 감사가 아니에요. 믿음이 고백되어지는 감사가 되어져야 돼요. 주님 날 위해 죽으셨는데 나도 주님을 위하다, 복음을 위하다가 내가 이렇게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는구나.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에 기록되어진 말씀대로 이 보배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것이 소중하고 귀한 거예요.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애를 만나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팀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내 몸에 짊어지면 내 육체에서 예수의 죽음, 그리스도의 죽음이, 주님의 부활이, 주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상황이 감사가 아니라 말씀에 드려지고 복음 때문에 받는 삶 그 자체가 감사가 되어져야 돼요. 상황이 아무리 좋더라도 내 영혼이 영적으로 병들 때에, 내 신앙생활이 쇠약해질 때에, 그때 하나님 앞에 금식도 하고, 신랑을 잃어버릴 때가 오나니 그때 금식하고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내게서 예수님이 멀어질 때에. 은혜의 결과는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뭐 기독교 방송 채널이 저는 한 7, 8개밖에 모르는데 하여튼 열 몇 개라 그리고 유튜브까지 하면 100여 개가 거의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늘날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찬양 프로그램도 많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얼마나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읽으세요? 얼마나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서 콧노래를 부르는 찬양이 있으세요? 분명히 우리의 삶은 넉넉하고 풍요롭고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어요. 그런데 왜 우리들의 마음속에 감사가 없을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은혜로다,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 모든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때에 감사가 있고 찬송이 있어요. 그리고 오는 신앙생활의 결과가 뭐냐? 하나님 앞에 헌신이에요. 은혜임을 고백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때에 그 결말이 뭔지 아세요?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만족이 될까? 어떻게 하면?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에는 생명까지 드릴 수 있는 것이 진정한 헌신이에요. 바울 사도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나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 이게 헌신이에요. 여러분, 시편 146편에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할지니라. 이어지는 2절 말씀에 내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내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입술의 찬양이 몸의 삶이 되어질 때에, 내 몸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내 삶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게 헌신이에요. 입술의 찬양뿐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몸으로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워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헌신이에요. 그리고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먹든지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이 내 삶의 최대의 목적이 되어지는 신앙인이 진정한 하나님의 앞에 드려지는 신앙인이에요.
그리고 나의 마지막이 뭔가? 그것은 바로 영원한 천국이잖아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나는 전제와 같이 부음이 되어져서 주께 갈 날이 가까웠지만은, 그러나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뭐라고 고백을 했어요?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켰다는 말은 말씀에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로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이 주어진 순종의 삶 속에서 은혜를 고백하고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몸으로 드려지는 그 헌신이 있고, 그리고 나의 마지막 종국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고백한 것처럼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마지막에 뭐예요? 믿음을 지켰으니. 그리고 바라보는 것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고 하나님이 주신 상급이잖아요. 내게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져 있다. 이 아름다운 신앙생활, 이것이 바로 믿음과 순종과 은혜와 감사와 헌신과 영광과 천국에 대한 소망. 여러분, 사울 왕은 왕으로 간택을 받을 때에는, 선택을 받을 때에는 수레바퀴 뒤에 가서 숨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는 하나님이 너를 높이셨는데, 그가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어져서 아말렉 군대와 전쟁을 치룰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환을 생각해서 다 진멸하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리품과 백성들의 여론에 굴복해서 결국엔 아각왕을 사로잡아 가지고 오고 시시한 것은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 귀한 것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명분을 가지고 전리품을 챙겨왔어요. 사무엘이 사울을 방문했을 때에 사울이 사무엘에게 고백합니다. 내가 당신의 명령대로 행하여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내게 들린 이 소리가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필요 없는 것은 다 소멸하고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이 수양의 기름보다 제사보다가 나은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버렸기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그때 사울 왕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의 옷자락을 붙들고 가지고 쫓아가지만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는 변개치 않은 여호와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고 말씀하셨고, 그 사무엘 선지자에게 너는 다른 사람 곧 다윗을 마음에 두시고 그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불순종은 결국에는 자신의 멸망을 가져왔고 가문의 멸망도 가져왔고 오늘 불순종의 대명사로 불리는 것이 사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아벨의 제사를 지내야 됩니다. 가인의 제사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그 앞에 나가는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거역하게 되고, 그리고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수욕을 당하게 되고, 마지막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지옥에 가지 아니하면 부끄러운 구원을 얻겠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아브라함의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순종하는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이 은혜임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상황이 감사가 아닙니다. 내 믿음의 삶이 감사해요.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나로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섭섭해하고 억울해하고 낙심하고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전에 있던 너희 선지자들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느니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정한 믿음의 삶의 고백이 우리에게 감사가 되고 찬송이 되어져야 돼요. 상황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 앞에서 <clears throat> 드려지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뻐할 수 있는 것, 이 구속의 은혜가, 그리고 내 삶이, 여러분, 나로 인하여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여러분의 믿음을 지킴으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오히려 여러 가지 일을 만날 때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주님의 고난받은 거 기억하고 나도 이 고난에 조금이라도 맛을 볼 수 있을 때에 아, 이 주님이 이러셨겠구나. 우리가 주의 고난을 100% 헤아릴 수 없지만 내 삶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주의 고난을 경험하고 맛볼 때에는 우리 기뻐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기뻐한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아서, 바울을 본받으란 말이 아니잖아요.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 가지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가운데서 헌신되어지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성도가 되어져야 돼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흘러가는 가운데서 바로 복음의 지경이 넓혀지는 성도교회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주님의 귀한 말씀, 아버지 하나님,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알지 못하는 신들을 섬길 때에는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를 믿고 임마누엘로 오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순종하는, 나 자신이 부인되어지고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주여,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말씀 앞에 순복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내 삶 가운데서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 마르지 않는 같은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헌신되어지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천국의 소망되어져서 내가 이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하고 천국의 소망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우리의 마지막 정점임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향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바로 주를 위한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자녀들의 앞길이 열려질지어다. 우리의 삶의 터전이 복의 통로가 될지어다. 우리의 삶이 복음의 통로로 도구로 쓰임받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